저기 온다. 드론도 있다.
젠장, 이 전력으로 어떻게 싸우란 거야?
한계를 놓치지 마.
너만 믿는다.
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.
협상은 어떻게 됐지?
협상 시도는 모두 실패했습니다. 의사소통을 할 방법이 없다기보다는 그들은 대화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
인간과 똑같을 거라고 생각한 건 우리뿐인가 보군.
상대는 인류를 해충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 해도 계속 협상을 시도해봐야 합니다.
이리로 와라.
사거리에 들어오면
벌집을 냈어. 준비!
센서가 반응하려.
저기 또 온다. 더 이상은 못 버텨.
좌우를 확인해.
완전히 포위됐어. 사거리에 들어오면 갈겨버리겠어.
탄창 교체 너무 바란다.
한 마리 제거. 좋았어.
안 될 것 같아. 어서 도전하죠. 죽지 마.
다음에
적이다. 상황이 너무 불리해. 무슨 수로 이기라는 거야?
곧 사거리로 들어온다. 사거리로 들어오라고. 준비.
좋아.
적에게 포위됐습니다. 원고를 보내주십시오.
실수하지 마.
얼른 원고를 보내줘.
지원 부대가 도착하려면 조금 더 걸릴 거다. 어떻게든 버텨라.
사거리에 들어오면 더 간다.
이 전투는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.
신입, 지옥문터까지 다녀왔군. 잘 살아남았다. 그만 가서 쉬게.
이런 훈련은 받은 적 없어. 기다리는 사람이라도 싸우면 되는 거지.
틀림없어.
그 정도쯤이야.
아무도 불만은 없.